괜찮아, 괜찮아.
들어갔나?
연습 게임.
어, 오케이, 좋다.
정원이 공격하실래요? 한번?
아,
나 십 점까지. 네.
아니, 동현이 안 돼. 동현이 볼은 가서 기다리고 있어야 돼.
나이스.
자, 서브 게임 가자, 바로.
오케이.
서브 게임.
서브 게임 방금 연습했어요.
서브 게임.
고프로 눌렀어요?
어.
이거 하나씩 네 마리가 있어.
나이스!
자, 놓고 놓고.
좋았다, 좋았다. Nice A.
뭐야, 뭐야, 뭐야. 서브 게임 맞지?
서브 게임.
아유씨.
바이 바이 바이.
미안해.
마이. 나이스.
나이샤.
아이고.
서브해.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이거 해볼만하다.
우리. 있어. 있어, 있어.
나이스.
어, 자꾸 절로 가네.
나이스. 어우, 내일
나이스.
어! Bye bye bye.
Nice, nice. Nice.
Nice 가봐.
아이고. 떠왔다, 떠왔다, 떠왔다. 나이스.
아, 씨.
아니, 내가, 내가 올려버리면 형이 왔어.
나이스 일 점. 하나, 둘, 셋.
어이.
있어, 있어.
아이.
됐다.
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아,
아이씨.
어, 터치, 터치, 터치.
터치, 터치, 터치.
까비 까비 까비.
왜 그래?
에이.
구십구 대 있다. 뭐야 이거, 잠깐만 잠깐만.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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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됐어 됐어.
괜찮아요. 이번에 돌리죠.
아웃.
아우, 아, 까비.
어우.
잘 찼는데.
저쪽으로 쏠리네 경기가.
아니야, 아직 몰라.
벌어지면 안 돼요. 벌어지면.
야, 이제 초반이야.
화이팅 화이팅.
초반이라고. 긴장이 좀 넘쳐.
나이스.
이 뭐야?
아이고.
아우.
까비. 아, 까비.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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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하나 돌려요. 하나 하나 하나.
네.
왜 안 때렸죠?
하나, 둘, 셋, 어이.
나이스.
어.
나이스.
나이스!
오케이.
아, 내가 아니 아니 제가 가요.
너 기록 세우자.
너 너무 뒤에 있어가지고.
아까 십 점이었지?
제가 너무 빠져 있어.
점.
내가 가줄게.
둘, 셋, 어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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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한 번에.
빨라요. 오케이.
어.
아, 홍지형 바로 있다.
아이.
나이스. 호준이가 토스가 너무 좋아.
아.
아!
됐다 됐다 됐다.
됐어.
어우, 쏘.
땅땅.
네, 너무 많아.
어.
아!
오케이.
오, 나이스 서브.
아, 좋을 것 같아. 자, 마이.
아, 아웃!
나이스 서브.
네.
오상, 오상, 오상.
좋다, 좋다, 좋다.
어우.
아웃.
아웃, 아웃.
순식간이네.
순식간인데 이거?
어우.
야, 역전 가자.
좋다 좋다. 아이고, 아, 아, 아 너무 잘했다.
야, 야 이렇게 좋은 분위기에 찬물을 끼얹네.
아, 너무 잘하셨다.
다시 다시 괜찮아요 괜찮아요.
이거 이제 이제.
아, 너무 잘 차셨다. 죄송합니다.
자, 가자.
나이스 서브요.
아, 터치 터치 터치.
에이씨, 뭐야, 헷갈리게 왔어.
배 터치.
에. 배터치, 배터치.
아까 얼굴 지금 배. 자,
다시 다시.
아, 헷갈리게 왔어.
다음엔 가슴.
에이.
가슴 좋아.
뭐야 뭐야.
오케이.
나이스.
있어요?
바로. 나이스.
아니 뭐야? 아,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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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아우, 나이스.
내 타자 아니야.
에.
내 타치 아니야. 공이 맞은 거야 공이.
한 번, 한 번. 정훈이 형, 정훈이 형.
아.
아, 나이스. 잘 찍었네요. 아, 나이스.
아, 그거 기가 막혔는데?
야.
하나 또 배우셨어요. 마이.
어 바로. 나이스.
와우.
거기서 거기서.
오, 오.
나이스. 아,
있어, 있어.
인, 인, 인.
사십이야.
나 마이크 있어.
예, 가.
오.
오케이. 아, 나이스다.
있어, 있어.
어, 와, 씨.
뭐야, 이게.
어, 그러면 살짝 살짝 걸리네. 그래, 눈에 계속 걸리네.
이런가?
아우!
아유, 까비.
뭐야, 씨.
셋다. 까비.
아, 토스 진짜 좋다, 형님.
나이스!
어 나이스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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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나이스.
오 나이스.
뒤에서, 뒤에서.
아우 세 죄송해요. 아
오케이, 아웃.
아웃!
죄송해요. 아 제 잘못 제 잘못. 아.
누가 뭐라는데 받았는데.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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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제가 터뜨리나. 나 화장.
예, 예.
아니 내가
나이스 샷.
나왔다, 나왔다, 나왔다. 에이, 여기.
드라이브.
나이스.
바로, 바로. 나이스. 바로 앞에.
어. 아이고 씨.
아웃!
아이. 오른발 앞으로 못 보냈네.
아이고 씨는 주먹으로.
까비 까비 까비.
왼발로 보낼 걸. 아이, 왼발로 올릴 걸.
아, 따라가자, 따라가자.
나이스! 와우!
나이스 샷. 나이스.
어, 현지 형 몸이 무거운데. 아니, 잘 따라갔는데.
아, 까비. 몇 대 몇이야?
공이 어, 조금 더 뒤에 떨어졌어.
십일 대 오. 네.
나이스.
아이.
어, 나이스. 어, 규옥이 형인 줄 알았어.
잘했죠?
바로. 어, 넘어갔네.
나이스, 나이스.
야.
아웃!
사 번, 사 번. 나이스, 나이스.
네 개, 네 개, 칠, 칠, 육이에요?
네 개, 네 개. 일 대 육. 다섯 개 안 나.
올린 거야, 올린.
다섯 개, 다섯 개.
아이고.
아, 오케이.
아우, 씨.
바로, 바로, 바로.
오, 잡았다.
나이스. 좋다, 마이. 오!
아, 감사합니다. 아, 씨.
오, 나이스 커버.
나이스!
자, 마이.
가자, 가자, 공격 가자.
아, 협력 수비 좋다.
세팅, 세팅, 세팅.
협력 수비. 아름다워, 아름다워. 넘었어. 아, 중대, 중대, 중대.
때린다. 어, 안 돼.
앞에.
나이스!
어허.
아, 나이스, 나이스. 오.
까비, 까비, 까비.
야. 아이씨.
오.
아웃! 아웃! 아, 목 아파, 씨. 아웃! 아, 목 졸라게 아프네, 가게 아니야.
다음 기회.
아웃! 아웃!
야, 매 한 마리 여기 걸쳐야 돼.
아! 야, 니네 뭐하냐, 여기서.
지희야. 너 광영이 따라하다.
아, 죄송해요.
자, 둘, 셋. 어이.
짧게.
뭐야, 돼지야?
뭐야, 동진이야?
아웃!
아이, 까비, 까비.
발 맞아가졌어, 발.
아우, 아우, 아우.
아, 잘 찼는데.
아이고 씨 나갔다.
들어왔어, 들어왔어.
아!
아, 일로 와 있는데.
오케이.
이야, 클래스가 달라, 클래스가.
어우, 피 좋다, 피 좋다.
이야.
Good shot, good shot. 예, 다 잡고 가요. 바이바이.
아, 넘어다.
어이!
와!
피 두 방.
아예 그냥 상준이 대놓고 때리네. 야, 야, 너 상준아, 야, 쪽팔리겠다. 얘.
와.
야, 이거 어떻게 막어?
괜찮아, 괜찮아. 하나 잡으면 돼. 두 개 잡으면 돼. 두 개 잡으면 돼.
사실이야.
와, 이거 어떻게 막어?
사실이야.
두 개 잡으면 돼.
사실이야.
사실이야. 이번엔 죽진 않겠지?
오케이.
어허이!
아, 이건 좀, 이건 좀 아니다.
아이, 까비. 까비.
야.
이 번, 이 번. 나이스 샷.
어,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아, 역시 오른발은 천하무적이야.
오케이.
아, nice, nice.
쏘리 쏘리. 아, 내가 받아야 되는데 이거. 걸려가지고 어쩔 거야.
나이스 샷.
어, 나이스, 나이스, 좋다.
또 나야?
어.
아, 씨! 아!
킬러다, 킬러.
야, 야, 상준이 고개 숙인 야, 상준이.
뭐 넘겨버렸을 때는.
삼 번.
받아줄래, 나.
요즘 상준이 놀리는 재미 그렇잖아, 제가 진짜.
네.
아.
어, 또 때리려고?
나이스.
어, 좋아, 좋아.
어, 공격인데? 폼이?
왔어요.
아이고, 너무 꺾었다.
아!
아, 너무 꺾었다, 너무 꺾었다.
아, 나한테 차지.
있었다요.
까비, 까비.
다
이런 차면 안 돼,
아.
있었다잉.
너는.
다 있었다잉.
나한테 차야지.
안 꺾었어도 되는데, 바보. 안 꺾었어도 되는데.
다 있었다잉.
아, 너무 꺾었다.
여기야.
죄송합니다.
그렇지, 나한테 차야지.
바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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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이.
와! 멋있다! 야, 동현이 멋있다! 야, 이거는 우리 B팀 이상의 공격이야, 이거 지금.
그러면
야, 나이스.
사 번, 사 번.
나이스. 사 번, 사 번.
야, 동현아, 이거 끝선에 맞았어요, 끝선에. 야. 진짜 멋있는 공격이구나.
아, 민망하네.
바이 바이.
바로 앞에. 해야 돼.
그치.
한 번 더, 한 번 더.
오. 나이스 커버.
어,
바로 바로.
어이.
기다리고 있었다 이번에.
아.
알고 있었다, 알고 있었다.
나 세게, 나 세게 못 때렸어요.
아, 그래 좀 좋아졌어.
어, 형.
아유 씨.
아, 좋았어.
아.
아, 나이스. 멋있는 공격 계속 나오네.
와, 진짜.
아.
까다로워요, 까다로워.
나이스.
하나 더, 하나 더. 우리 수비 하나 하고.
됐다, 됐다.
오케이. 야 이거 들어왔으면 못 막았어.
빨라, 빨라. 야, 이번에 타이밍 잡아왔으면 좋은 공격이었는데.
아 뭐.
아, 발이 빨랐어.
어, 빨랐어, 빨랐어. 조금 더 웨이팅 했어야지.
괜찮아요? 많이 앞섰.
왜 많이 쫓아왔다, 지금.
어 됐다.
나이스!
오케이! 아, 그거를.
이제 안, 이제 안정적으로
아유 드디어 성공했다.
아, 해볼라 했는데, 아.
진이야 어때?
끝난 분위기요.
야, 네가 라인이 그래서 머리를 댔어야지.
어 기분이 어때? 어?
끝난 분위기요.
아유.
야 이게 강형이야.
해볼게요, 해볼게요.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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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아까 배웠잖아.
와라!
아!
아.
일 번, 일 번.
야, 역시.
야 이제 말겐세까지 하네.
정훈이 형 말대로 아웃이야. <laughs> 아웃이야.
말겠네.
야, 나이스.
어 좋아.
어? 됐다.
어허.
아이.
아우.
나이스!
아, 걸려서 들어오네, 이게, 씨. 아. 이거 네트에 걸려서 못 막겠네. 안 걸리면 막는데. 아, 씨.
화이팅!
하나 둘 셋.
아이, 정명이 형 잘 때렸네. 딱 네트에 걸려가지고. 아, 깜짝.